지혜의 말씀. 진리의 영께서는 세계를 하나로 다스리시며 당신만이 모든 피조물의 주인이시면서 아울러 올바른 영으로서 신이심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므로 자연을 움직이시며 그 본체가 초월적 권능, 권능과 능력을 나타내 보이십니다. 권능이란 들어본 적이 없는 말씀이 살아 움직인, 움직이게 하심을 말하며, 능력은 기도로서 죽이는 악을 눌러주심으로 무엇이든 그 사건과 문제를 풀어 해결함으로 평화와 위로를 얻게 합니다. 평화, 완성을 향하, 향해 가는 과정의 질서 속에서 얻어지는 잔잔한 호수와 고요한 마음의 상태입니다. 위로는 구함에서 어둠을 청함에서 풀어주시는 주님과 함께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시니 힘을 받게 합니다. 성령의 시대는 빛과 함께 함으로 선과 악에 대한 신의 분별을 한 단계 높여서 그 영과 신을 다스림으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신속 정확하게 얻어 누리게 합니다. 그런가 하면 또한 사람은 숨 쉴 힘만 있으면 자기 틀, 자기 심, 욕심, 바로 자신을 죽이는 악과 함께 죽을 힘을 다하여 상대 죽이는 악까지 끌어 담습니다. 이런 때는 자기 악과 함께 기도로 풀어대기도 하고 일할 때는 어느 누구의 말도 듣지 않으며 자기 지식대로 있는 힘 다해 움직여 보지만 죽을 때까지 고작 그 자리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께서는 한 사람을 세우시어 비우고 죽이는 순교의 길을 사십 년이 넘도록 성령을 담게 하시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따라가도록 하나의 모델로 세워 일하십니다. 이제부터는 지식의 시대는 지나가고 영과 신들을 움직이는 성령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으므로 우리들 육신 안에는 비우고 죽여 아무것도 없게 해야만 영들과 신들이 신속하게 움직여서 하느님의 영을 담게 함으로 천국을 이루게 합니다. 종교계, 가정, 사회, 모든 국가의 공동체를 이끄는 지도자들은 자기가 서 있는 자리가 죽어야만 하는 숙명의 자리입니다. 그것은 이 시대 말로 산진리께서 오시어 직접 움직이시는 시대이므로 진리와 함께해서 이끌도록 하시어 그 모든 공동체를 풍요롭게 해주십니다. 이러한 하느님 시대는 비우고 죽여야만 하는 시대이며 욕심인 교만을 누르지 못하면 안 됩니다. 만약 그렇지 못할 때는 성서 엘리사 때 게하시나 예수님 때 유다 연령이 죽음으로 간 것을 성서는 교훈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 시대도 그 경우보다 더 강하게 빛을 아픔과 고통, 가슴 칠리를 시켰지만 그 모든 일들이 자기 자신한테 돌아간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만약 빛의 도구가 성장하지 못한 바보처럼만 보였다면 그것은 큰 오판으로 자신이 세상 것으로 꽉 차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시대 사람들은 누구나 하느님의 가르침을 받아 성령을 담기 위해서는 그분께서 주신 순종의 길뿐이 없습니다. 하느님께 찬미.
뽑힌 사람들이요, 하느님의 뜻 실천을 하여야 합니다. 이 시대 빛도 재현을 통해 고통을 겪어왔고 진리가 직접 움직일 때는 순종과 회개뿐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 이끌고 가나안 땅 갈 때 욕심과 대항하는 것 비우고 닦기 위해 돌아가듯이 이 시대 사람도 천국 이루어서 하늘나라 들기까지 시간이 없습니다. 마지막 때는 육신을 튼튼히 해서 성령을 강하게 움직이며 분별로서 악과 싸울 수 있고 음성을 들을 수 있네. 소알이 안전지대와 같이 예비한 땅에 들어가려면 그릇이 돼야 하고 앉은 그 자리에서 떠날 때가 올 것. 사람은 자연 도구며 피조물 진리 앞에 예뿐이고 잘난 거 하나 없고 한다 해도 모르는 것이니 아무것도 아닙니다. 진리께서 세비 세워 순교의 길 가라심은 성령 담아 나 고치는 나의 허물 바로함이라. 악의 통로 막아서 나 살리는 길을 열어 말씀에 순종하여 실천의 길 완수하리. 진리께서 세비 세워 순교의 길 가라심은 성령 담아 나 고치는 나의 허물 바로함이라. 악의 통로 막아서 나 살리는 길을 열어 말씀에 순종하여 실전의 길 완수하리. 성령 받아 내 틀 욕심 흔적 없이 사라짐은 어떤 처지에서도 진리께서 일하심이라. 믿는 이들 희생으로 무엇이든 채워주시니 진리 성령 찬미할 때 내 가는 길 열림이라.